자, 그러면 모어 얘기 여러분들이 다른 수업 시간에 충분히 들었으리라고 제가 생각은 됩니다만, 그래도 모어 얘기를 모어 서클 응력원을 조금 테크닉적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력 상태가요. 우리가 어떤 이런 상태에서 보면 수직 응력이 있고요. 여기 한 점에 수평 응력도 있고요. 그죠? 저쪽 방향에 수평, 수직, 수평, 수직, 이쪽 방향. 자, 그러면 얘를 확대해서 놓고 보면 이런 얘기예요. 요게 하나의 요소예요. 하나의 점 포인트를 확대해서 놓는 겁니다. 이때 있는 힘들을 보면 수직력, 요게 전단력, 요게 수직력, 요게 전단력, <coughs> 요쪽 방향 수직력, 전단력, 전단력도 요 방향, 요 방향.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응력 지금 요소라고 해요. Stress element라고 하는데, 이거는 3차원적인 요소에 대한 거고요. 자, 이걸 평면상에 이쪽 방향 힘이 0이라고 생각을 하면, 다 0이라고 생각하면 다음처럼 <coughs> 이거를 우리가 응력 요소, 평면 상황에서의 응력 요소라고 불러요. 자, 이렇게 힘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받고 있어요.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수직력, 수평력, 전단력의 힘을 받고 있어요. 임의의 이런 응력 요소가 있어요. 이것이 임의의 각도를 돌렸을 때 응력은 도대체 얼마일까? 이런 얘기예요. 이게 궁금해요? <laughs> 여러분들 이런 거죠. 거꾸로. 야, 저게 왜 궁금했을까? 근데 모어는 저거를 계산하고 싶어 했고 궁금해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어쨌든 그거를 우리가 지금 써먹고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 모어의 이론을 가지고. 자, 지금 보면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 자, 일축 상태에서 보면 어떻게 됐냐면 시그마가 있었고요. 요 옆에 없었죠. 0이었고요. 일축 아까 누르는 거예요. 타워도 어떻게 돼요? 0인 상황에서. 0인 상황. 그러니까 응력이 심플했어요. 시그마만 이렇게 미친 상황에서 임의의 각도 세타만큼 돌았을 때, 임의의 각도 내가 세타만큼 돌았을 때, 각도를 요랬을 때 이거의 요 면에서의 작용하는 응력은 어떻게 될 건가? 지금 내가 이런 걸 시그마 x, 시그마 y라고 한다면 x, y, 시그마 x, 시그마 y는요, 타워 x, y는요, 이 상태에서 시그마 x prime, 시그마 y prime, 타워 x, y prime은 얼마인가를 알고 계산을 한번 해보자. 이런.
이게 지금 모의 지금 응력원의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좀 이따 슬라이드 잘렸지만 좀 이따 보고요. 자, 그 중에서 임의의 어떤 각도를 돌리다 보면 한 번에 이런 상태가 나타나는데, 어떤 상태냐면 전단력이 작용하지 않는 이렇게 이런 응력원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 어떤 면에서는 전단력이 작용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직면해요. 그때 우리가 요때 있는 응력 상태를 우리가 주응력 상태, principal stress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요. 전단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응력 상태라고 얘기하고요. 타우가 0인 상황이에요. 가장 큰 주응력 시그마 1, 두 번째 주응력 시그마 2, 세 번째 주응력 시그마 3. 지금 보면 아까 입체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를 큐빅처럼 싹 잘 돌리다 보면 타워가 어떤 입체적으로 내가 잘 돌아갔습니다. 큐빅처럼 이렇게 돌아갔을 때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만 있는 거야. 시그마 1, 시그마 2, 시그마 3 이런 상태만 있는 거예요. 응? 잘 돌렸을 때 큐빅을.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응력인데 이걸로 어떻게 잘 돌리다 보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잘 어떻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시그마 1, 2, 3. 그래서 가장 큰 타우가 없는 상태, 가장 큰 주응력을 순서대로 시그마 1, 두 번째 주응력을 시그마 2, 세 번째 주응력을 시그마 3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 주응력이 가지는 의미가 굉장히 재미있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타우는 없는데 순서대로 따지는데 작용하는 전단력 어느 면에서 작용할 건지 모르지만 <coughs> 작용하는 전단력의 최대는 이게 가장 큰 거고요. 이게 가장 작은 거예요. 이게 가운데 겁니다. 이거 큰 거, 이게 차이, 주응력의 차이, 가장 큰 차이는 어때요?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죠, 그죠? 이 차이만큼이 어떻게 되냐면 전단력이 어느 면에서 생길지 몰라요. 전단력이 어떻게 생길 수 있는 이런 전단력의 의미다, 이런 얘기예요. 이 차이가. 그래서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 가장 큰 전단력은 가장 큰 데서 가장 작은 거를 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응력을 1 빼기 3를 뭐냐면 이 응력이 생긴 거예요. 축응력을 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축차 응력하고 불러요. 그래서 이게 이 축차응력, 영어로 deviatory stress 시그마 D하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내가 전단력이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더라도 지금 얼마만큼 최대로 전단력이 생길 수 있느냐? 축차응력만큼 전단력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이 축의 기둥 얘기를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 상황에서요, 시그마가 가해졌어요. 나머지 힘들이 하나도 없죠. 그러면 이 면 어딘가에는, 어딘가인지 몰라요. 어떤 면에서는 얼마만큼의 전단력이 생길 수 있느냐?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 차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시그마 1이죠. 이쪽이 0이잖아요. 그죠? 이쪽 0이에요. 1이고. 자, 여기에 시그마 1 빼기 0, 그러니까 여기 그냥 시그마라고 할까요? 시그마 빼기 0 만큼의 반, 엄밀하게는 반만큼이 지금 이 면 어딘가에는 전단력으로 생길 수 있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게 지금 중력이 갖고 있는 하나의 지금 이 특성 중에 하나고요. 그걸 우리가 토질역학에서는 이런 특수한 이런 상황을 축차응력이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좀 짧게나마 모 서클, 모 응력원을 조금 반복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지금 이게 슬라이드 한 슬라이드 나오네요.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이겁니다. 자, 이런 응력 상태에서 임의 각도 세타를 돌렸을 때 어떤 응력 상태를 가질까요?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응력 상태를 그림을 그립니다. 어떻게 그리냐면, 자, 이쪽 가로축은 지금 우리가 수직 응력을 갖다 그리고요. 세로축은 뭘 갖다 냐면 전단 응력을 갖다 그래요. 그러면 요 응력 상태라고 치면요. 여기 보이나요? 봅시다. 자, 시그마 내가 이쪽을 뭐 y라 할까요? 시그마 y, 이쪽 시그마 x, 시그마 x, 전단이 타우 xy만큼 있다고 칩시다. 두 점을 갖다 그릴 거예요. 어떻게? 시그마 x, 타우 xy와 시그마 y, 마이너스 타우 xy를 갖다 그려요. 이게 지금 이제 모원의 기본적인 어떤 특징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질. 자, 이 점 시그마 x, 타우 xy 어디다 갖다 그려요? 예를 들면, 자, 이게 지금 얼마라 할까요? 이게 10, 이게 뭐 하여튼 30, 이거 뭐 5라고 할까요? 뭐 10, 뭐 이럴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10, 이거 얘가 10이었고요. 자, 이게 30이었고요. 여기 마이너스 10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두 점을 찍는 거예요. 자, 여기에 10, 20, 30, 40, 10, 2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있어요. 자, 10, 10이죠? 10, 10, 여기 하나 찍혔어요.
이게 어디냐면 시그마 x, 타우 xy죠. 시그마 y, 마이너스 타우 x. 10, 20, 30이고요. 밑으로 마이너스네요. 이 점입니다. 여기 어디냐면 30, 마이너스 10점이에요. 어디냐면 시그마 y, 마이너스 타우 xy점. 자, 이게 지금 이 응력 상태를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요 두 선을 이은, 20을 지나야겠네. 두 선을 이은 선을 지름으로 하는 원을 갖다 됩니다. 요거와 요거를 이은 원이에요. 이런 원을 갖다. 이렇게 내가 그림 그리는 재주가 없어서요. 원이에요. 요 원, 요 서클, 요게 지금 뭐냐면 Mohr circle이에요. 그러니까 모의 응력원이에요. 어? 자, 그래 놓고 임의의 각도 세타만큼 돌았어요. 자, 이게 여러분들 배 운전하는데 보면 여러분들 선장님이 이렇게 해서 이걸 잡고요, 많이 돌리시잖아요, 그죠? 이래 멋있네 놓고 배 옛날에 그 뭐 이렇게 해적선 이런 데 보면 딱 저런 잡고 이렇게 막 돌리죠. 그죠? 자, 이것처럼 얘가 이제 딱 있는 핸들이에요. 핸들을 잡고 돌립니다. 이거는 부호규약에 따라서 일로 돌릴 거냐 일로 돌릴 거냐는 부호규약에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나는 이 흙이니까 압축을 플러스로 봤단 말이에요. 인장을 플러스로 보고 전단력의 방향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그 부여규약에 따라서 가는 거니까 어느 쪽으로 돌릴 거냐 이제 두 번째 문제예요. 이건 뭐 세부적인 문제일 뿐이고요. 자, 임의의 각도 세타만큼 돌면, 자, 여기서 이거를 돌듯이 돌립니다. 얼마만큼 돌리냐면 세타만큼 돌리는 게 아니라 두 배를 돌려요. 그래서 쫙 돌려요. 자, 세타가 예를 들어 30도가 딱 칩시다. 그럼 여기서 60도를 돌려요. 자, 이런 부역에서 두 배로 돌립니다. 얼마만큼? 30도, 30도 돌려서 얘를 2세타만큼 돌려요. 돌렸죠, 그죠? 쫙 돌렸어요. 그러면 이만큼이 돌았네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왔습니다. 일로 왔어요. 자, 그러면 이 위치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갔죠? 이 위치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왔죠? 희에 돌아간 이 위치에서의 시그마 y prime 마이너스 타우 xy prime 시그마 x prime 마이너스 타우 xy prime의 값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계산을 어떻게 하던 간에 떠나서 아까 여기 10이고요, 20이고요, 30이었어요. 그죠?
자, 아까 여기 30, 마이너스 10이었고요. 여기에 10, 지금 10인 이런 위치였어요. 돌면 지금 상태에서 시그마 x prime은 대략적으로 얼마? 여기니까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따지면 한 8. 타우 xy는 여기가 10이었나? 얼추 10? 11. 이게 지금 내가 이 계산 틀릴 수도 있습니다. 원을 똑바로 안 그려놨기 때문에. 지금 시그마 y prime은 아까 여기 30보단 잠깐만 29, 타우 xy는 10보다 약간 뭐 더 큰가? 뭐 하여튼 뭐 11, 뭐 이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정확한 값은 내가 구할 수는 없으니까 계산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 이 모어 서클의 이런 거를 가지고 어떻게 돼요? 수학 문제 계산하듯이 이 풀이 테크닉을 배우기 시작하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 기본 원리를 그러니까 이제 까먹은 다음에 풀이 과정만 테크닉만 여러분들 숙지를 하시다 보면 테크닉에 메모리돼서 모어 서클이 뭐였지? 를 까먹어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거를 테크닉에 메모리돼서 우리가 놓쳐버리는 좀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내가 기사시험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이 뭐 학기 중에 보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나 뭐 이런 대비한 시험들에서 이 모원을 가지고 얼마만큼 돌랐을 때 지금 값이 얼마다 이런 문제는 토질역학에서는 특히 내 수업 시간에서는 거의 내지 않을 겁니다. 왜 안 내느냐? 이런 문제는 오히려 토질역학의 모어 쿨롬의 전단강도 이론을 하는데 너무 이걸 몰라서 해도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런 거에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더 헷갈리기 때문에 차라리 이 푸는 테크닉은 뭐 구조 문제 어차피 테크닉은 여러분들 재료역학이나 이 과정 중에서 다 배우셔야 되니까 그때 하시고, 토질역학에서는 조금 원리적인 이 부분에 집중하십시오 하는 취지로 이런 좀 구체적인 문제는 가급적이면 언급을 안 하려고 듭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 밑에 있는 수식의 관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봐둡시다. 자, 이제 됐죠. 여기 이제 돌리는 겁니다. 임의의 응력점이 여기 있고요. 이거를 2세타만큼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돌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요만큼 딱 돌리다 보면 이런 응력 상태가 돼요.
그죠? 이런 얘를 볼까요? 이렇게 생긴 거를 돌렸어요. 돌리다 보면, 키를 잡고 돌리다 보면 이런 상태 되는데, 요 상태는 어떻게 되냐면 타우가 0이죠. 그죠? 그래서 가장 큰 것, 응력이 가장 큰 쪽이죠. 여기를 시그마 1, 첫 번째, 가장 작은 데를 시그마 3라고 부른다. 이걸 뭐라고 부르세요? 우리가 중력 상태다 하고 부르는 거고요. 그러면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가 이겁니다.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고요. 자, 어느 면에서 최대 전단력이 생기냐면 이렇게 돌리다 보면 최대 전단력이 생기는 거는, 자, 이 상태는 전단력이고요. 이 상태는 전단력이 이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전단력이 이거고요. 이 상태에서는 전단력이 이겁니다. 최대로 생긴 데는 이면이겠네요. 얼마만큼 생깁니까? 이만큼이 생기는데, 자, 이게 원의 지름이면요. 요거는 어떻게 원의 반지름이죠. 자, 타우 맥시멈은 얼마만큼 생기냐? 이거의 반이에요. 2분의 1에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만큼 생겨요. 어느 면에 생깁니까? 이만큼 돌아갔을 때. 자, 어느 면에 생깁니까? 이거보다 어느 면에서는 어쨌든 간에 최대로 생길 수 있는 전단력은 얼마만큼 돌아가야 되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그 면에서 얼마만큼 축차응력의 반만큼의 전단력이 생깁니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아까 기둥 얘기로 다시 돌아가요. 시그마가 작용해요. 자, 깨지기를 어떻게 깨졌냐면 이렇게 깨졌어요. 자, 이제는 어떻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냐 이런 거예요. 자, 내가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러면 진짜 한 적이 없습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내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한 적은 없지만, 이렇게 한 적은 없지만, 이렇게 눌리면서, 눌림에 의해서, 어떤 면에서는 내가 이 어떤 면에서는 얘를 요만큼 누르고 이렇게 밀고 있었고요. 어떤 면에 대해서는 어떤 면에서는 요만큼 누르고 요만큼 밀고 있었고요. 이 지금 수직과 수직이, 수직과 누르는 것과 전단이 요 면의 요 각도에 따라서 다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나는 직접적으로는 이렇게만 눌렀지만 이 다양한 면에서는 수직과 전단력이 다 생기고 있은 거예요. 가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최대로 전단력이 가해진 거는 얼마만큼 가했습니까? 하고 얘기한다면 어떤 임의 각도만큼 돌 텐데 얼마만큼 가했냐? 이 응력의 차이. 시그마 빼기 이쪽은 어떻게 돼요? 0이죠. 이거의 반만큼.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의 반만큼을 어느 면에서는 모르지만 최대로 이만큼의 전단력이 발생을 시킨 거예요. 내가 이렇게 누름에 의해서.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평균 주응력의 개념이고. 자, 이게 모 원이요. 뭐냐면 이 원의 성질로 도는 거죠. 그러면 원이 성질은 뭐냐면 원의 기본적인 정의는 뭐예요? 어느 한 점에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을 모아놓은 집합을 연결한 선. 아, 이건 너무 수학적인가요? 자, 지금 이게 안 변하는 게 있다 이거예요. 뭐가 안 변하냐면 이게 원의 중심은 계속 여기 있는 거예요. 안 변하죠? 변하지 않죠. 자, 그 다음은 뭐가 있냐면 원의 이 크기도 안 변해요. 자, 중심에까지의 이 거리를 따진다면 뭐냐면 이거와 이거의 중심, 어떤 응력 상태건 이거와 이거의 중심은 안 변한다. 그러면 이 응력과 이 응력의 중심 반이니까 어떻게 돼요? 2분의 1의 시그마 x 더하기 시그마 y는 2분의 1의 시그마 x prime 더하기 시그마 y prime 같고 2분의 1의 시그마 x2 prime 더하기 시그마 y2 prime, 어떤 응력 상태가 되든 같다. 이게 이 점은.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식으로 이제 쓰고 있는 겁니다. 자, P는 2분의 1의 시그마 1 더하기 시그마 중력 상태에서는 2분의 1의 시그마 X 시그마 Y는 항상 일정하다. 이게 모원에서 변하지 않은 한 요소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재료역학 시간에 이게 응력 불변상수 이렇게 배웠을지 모르겠네요. 변하지 않는 성질이. 자, 이거를 우리가 P라고 얘기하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구속응력 confining stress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요. 자, 구속력은 나중에 다시 얘기할 거예요. 또 안 변하기는 원의 반지름이 안 변해요. 지금 이 원에서 자, 요거의 반지름 크기도 어디도 안 변합니다. 지름도 안 변하지만. 그래서 반지름 크기는 뭐냐면 최대로 가할 수 있는, 최대로 발생되는 어느 면인지 모르지만 그 면에서 발생되는 최대 전단력을 의미합니다. 그걸 우리가 Q라고 얘기를 하고요. 얼마만큼 있느냐? 2분의 1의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인데, 자, 이게 반지름이니까 이게 임의의 응력원에서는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임의의 응력원입니다. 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요 반지름이죠. 그죠? 내가 이걸 뭐라고 놨냐면 Q라고 놓은 거예요. 그러면 요게 뭐예요? 타우 XY고요. 그죠? 요놈은 뭐예요? 요거의 반이죠. 여기가 시그마 X면 여기 시그마 Y, Y면 X고 뭐든 상관없습니다. 지표도. 요거의 반이에요. 그러면 요거의 반이니까 2분의 1에 시그마 X 빼기 시그마 Y 또는 Y 빼기 X 뭐 상관없어. 어차피 제곱을 볼 거니까. 자, 요게 루트 씌우면 되죠. 이거의 제곱 더하기 타우 XY의 제곱한 거를 루트 씌우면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죠. 이게 지금 Q다.
그래서 지금 있는 Q는 2분의 1의 시그마 1 빼기 시그마 3는 2분의 시그마 X 빼기 시그마 Y의 제곱 더하기 타우 XY 제곱. 이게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그래서 2분의 시그마 X 빼기 시그마 Y의 제곱 더하기 타우 XY의 제곱은 2분의 1의 시그마 X prime 빼기 시그마 Y prime의 제곱 더하기 타우 XY prime의 제곱하고 같다. 2 prime은 2 prime에 2 prime, 3 prime, 3 prime 항상 변하지 않는다. 이 반지름이 안 변하니까. 자, 요게 이제 또 하나의 변하지 않는 거네요. 아까 했던 응력 불변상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Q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모 원에서 어떤 상태만큼 돌았을 때 이놈이 발생할 수 있는 최대 전단 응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 이거를 지금 의미하는 의미를 가진 게 Q다. 자, 그래서 우리가 PQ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나갈 거예요. 이게 전단강도 이론에서 나중에 계속 써먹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자, 모응력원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원을요, 한 점으로 나타낼 수는 없을까요? 표현을. 자, 내가 규칙을 정해요. 이 원은 요 점에서 길이가 이만큼입니다. 요 점을 찍읍시다. 자, 여기까지의 위치가 어때요? P였죠? 여기까지 높이가 어때요? Q였습니다. 그죠? 변하지 않는 놈이에요. 싹 지웠어요. 한 점으로 나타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점은 P, Q점이겠죠. 그죠? 원이, 요거인 원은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자, 어떤 내가 P, Q인 점이다 하면 요 원의 중심은 요 아래에 있고요. P점에 있고요. 반지름인 요 Q만큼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요 Q만큼, 요의 중심은 P에 갖고 있는 거고요. 요거를 이루는 원. 그죠? 이게 모원이에요. 자, 내가 다시 지울까요? 아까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됐어요? 원이 아니라 점으로 나타냈죠. 그래서 모의 응력원도 더 축소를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한 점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그 점에 PQ점을 나타냈을 때 P는 어떻게 되느냐? 온 사방에서 이렇게 꽉 누르는 힘, 이렇게 구속하는 힘, 그래서 우리 confining, 이런 의미를 얘기하고, Q는 뭐냐? 어떤 면일지 모르지만 최대로 얘가 발생될 수 있는 어느 면인지 모르지만 이 전단력의 의미, 이런 거를 갖고 있구나. 물리적 의미도 나중에 갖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나중에 여러분들 응력 경로라는 이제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여기에 보면 예제들 있죠. 이런 게 나중에 기사시험에 언급되게 하는데 나는 이런 문제를 즐겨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은 한번 여러분들 이건 토질역학 문제가 아니고 재료역학 문제에 가까운 거예요. 이런 응력 조건이 있을 때 모응력원을 그려보고 어떤 임의 각도만큼 돌았을 때 지금 어떻게 돼 있는가를 여러분들 재료역학에 배웠으셨던 이런 걸로 하시면 되고, 토질역학에서는 그런 테크닉보다는 지금 제가 테크닉에 대한 얘기는 거의 안 했고요. 사실은 이런 모가 갖고 있는 이 물리적 의미, 모가 하고 싶었던 테크닉에 대한 부분을 제외한 얘기를 지금 여러분들하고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의 이해를 조금 도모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한다면 지금 우리가 전단강도 이론을 타우 F는 C 더하기 시그마의 탄젠트 파이인데, 자, 지금 이렇게 깨진다 쿨롬의 얘기. 어느 면에서 그렇게 될 겁니까? 따져보자. 모의 얘기. 자, 그래서 모 쿨롬이 다 기여한 겁니다. 이 수식적으로 보면 수식만 딱 놓고 보면 쿨롬의 얘기밖에 없냐. 근데 이 수식이 어느 면에서 도대체 있는 겁니까? 어느 면에서 파괴되는 겁니까? 어느 만큼 돌아야 됩니까? 모의 얘기. 그래서 우리가 모쿨롬의 전단강도 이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모쿨롬의 전단강도 이론에 대해서 모의 얘기 따로 했고요. 쿨롬 얘기를 좀 따로 해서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한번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